첫 번째, 이 오칠칠칠 년의 첫 번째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임을 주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두 번째, 진리의 검을 들고 합심하는 해입니다. 세 번째, 더욱 큰 은혜의 자궁 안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해입니다. 자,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 제가 이 어, 제목을 이 해에 대해서 이렇게 명칭을 하게 된 이유는 기도하면서 시편 칠십칠 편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따가 칠십칠 편을 잠깐 설명하겠지만 오, 칠, 칠, 육에서 칠, 칠로 우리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본문 시편 칠십칠 편 십 절 십일 절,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들을 기억하리이다. 지존자는 히브리 말로 엘 엘리온이라는 이름입니다. 영어로 The Most High 혹은 The Most High God. 한글로는 지존자 혹은 지극히 높으신 분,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을 보세요. 다니엘은요, 지존자에 대한 계시가 있었던 사람입니다. 제가 다니엘을 굉장히 부러워하는 이유는 그것입니다. 다니엘처럼 크게 쓰임 못 받는다 할지라도 한 가지 분명한 것, 지존자, 높으신 분이, 지존자가 여러분을 어머니 뱃속에 하나님의 시간에 잉태시켰습니다. 그리고 어떤 나라 시민으로 태어날 것, 백성으로 태어날 것을 하나님이 정하셨습니다. 내 부모님 왜 그러지? 왜 나 이 부모님 앞에 태어나게 하셨어요? 지존자가 하신 일입니다. 대들어서는 안 됩니다. 토기장이십니다. 그러면서 아버지이십니다. 그분은 권한이 있으십니다. 주권자예요. 그런데 자, 어머니 뱃속에 잉태시키고 출산시켰습니다. 지존자께서 다 부르심을 줬어요. 어머니 뱃속에 형질이 지어지기도 전에 모래알보다 더 많은 보배로운 생각으로 우리를 보셨습니다. 아셨습니다. 계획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을 다 펼쳐보셨습니다. 그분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고요. 그분이 지존자입니다. 우리를 부르심, 부르심, 높은 부르심으로 부르신 분. 뭐 누구 보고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유명하게 쓰임 받을까? 저런 열매가 있을까? 나는 뭐야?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저 사람은 높은 부르심이고 나는 낮은 부르심이 아닙니다. 지존자와의 관계 가운데 부르심 자체, 그리고 부르심대로 행하는 여러분들이 높은 부르심 가운데 걷고 계신 것입니다. 높은 부르심, 낮은 부르심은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공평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만 되죠. 이분께서 바로 우리를 부르셨다. 그리고 이분께서 지금까지 견인해 오셨다. 매해마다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였다라는 것을 보는 자들은 그 현재 그 시간에 내적 치유와 함께 삶의 멍에가 끊어져 나가는 거예요.
다니엘은요, 이 지존자를 알았기 때문에 자기가 왕이 그렇게 계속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면 정권이 바뀌면서 밑에 있는 신하들도, 오른팔에 있던 신하들은 당연히 잘리거나 거의 죽죠, 옛날에는 왕정일 때는. 근데 다니엘은 그 자리를 계속 지켰습니다. 왜일까요? 그 왕보다, 세상에서 지존이라고 부르는 엄청난 황제보다 더 높은 지존자와 연결된 사람으로서 그분의 말씀을 받았고, 고레스 원년 칠십 년이 차는 해방의 시간까지 하나님께서 그를 있게 하려고 놔뒀기 때문에 왕들에게 영향을 주기 위해 그 자리에 있게 하신 거예요. 지존자가 어떤 분인지를 아시겠습니까? 다윗의 시를 보세요. 다윗은 지존자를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다윗의 표현 가운데 지존자, 지극히 높으신 분, 이걸 잘 보시라고요. 그는요, 그 지존자 앞에 많은 시간 예배했고 기도했고 그분과 함께 연단을 통과해 왕이 된 그러한 예배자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존자는 우리를 부르신 그 위치까지 우리를 그분의 오른손 능력의 손으로 끌어올리시는, 우리를 그 위치까지 끌어올리시는 그러한 은혜를 베푸시는 분입니다. 그러하기에 지존자 그 하나님을 우리가 더욱 알아야 되는 것이 열쇠입니다. Recalibrate를 위한 지혜와 계시의 영을 구하는 것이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시간은 recalibrate, altitude recalibrate, 고도를 recalibrate, 수정해라. 지금의 고도가 아니고 더 높이 올라가야만 합니다. 우리 가운데 지금 많은 경우 우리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우리를 어렵게 하고 우리의 혼을 자극하는 일들, 그래서 심신이 피곤하게 만드는 모-, 많은 일들은요, 마치 독수리가 어느 정도 날아가는데 까마귀들이 떼가 와, 떼로 와가지고 까마귀 떼가 귀찮게 하죠. 그럼 오래 실갱이하지 않고 감히 까마귀가 올라올 수 없는 위치까지 올라가 버립니다. 바람을 타고. 그리고 거기서 유유히 내가 새들의 왕이라는 것을 뽐내죠. 우리는 예언적인 독수리들로 불렀습니다. 아멘. 하늘의 속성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까마귀의 역사들로부터 우리 이제는 우리가 이 altitude 고도를 recalibrate, 수정하고 고도 수정 올라가야만 합니다. 생각이 바뀌어야 됩니다. 생각의 차원을 끌어올리셔야 합니다. 왜요? 우리를 이끄시는 지존자의 오른손이 우리 앞에 있는데 그분은 우리의 생각보다 높으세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다고 한 그 차이를 좁히는 건 우리 힘이 아니라 지존자의 오른손의 그 은혜로만 되기 때문에, 능하신 손 아래 겸손하셨다면 이제 그분의 손이 높이실 것입니다. 아멘.
자, 여러분 아시죠? 어, 에드먼드 힐러리 에베레스트 산을 처음으로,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천구백오십삼 년 오월 이 산을 정복했던 자입니다. 이 에드먼드와 함께 샤퍼, 그 다음에 텐징, 노게이가 에베레스트 산 정상을 정복했죠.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때로부터 시작해서 육십 년이 지났는데요. 통계를 보니까 육십 년간 사천여 명이 정상에 등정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큰 업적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올라가서요. 제가 뉴스를 좀 뒤져봤더니 지금 쓰레기 때문에 큰 문제입니다. 이 에베레스트 산에 쌓인 쓰레기가 오십 톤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을 계속 쓰레기 제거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해요. 요점은 이것입니다. 에베소 삼 장 이십 절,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자, 여기 보면 구하는 것 나오죠. 그러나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그 이상 응답이 오질 않습니다. 바른 기도는 기도를 통해 내 생각이 말씀과 합하여 바뀌어야만 합니다. 진리 체계가 세팅되고요. 그 위에 하나님의 지식으로 채워져야만 합니다. 그 지식이 나를 압도해야만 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기 중요한 건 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생각하는 모든 것입니다. 지금의 시즌, 우리의 생각이 다음 차원으로 관점이 바뀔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에베레스트 산을 정복했던 이들이 처음 정복할 당시, 그 당시엔 누구도 이 산을 오른다라는 거 상상도 할 수 없었습니다. 불가능하다고 생각한 거죠. 그때 생각 구조가 그랬습니다. 근데 이들이 정복하고 나니까 사람들의 생각이 바뀐 겁니다. 아, 오를 수 있는 거구나. 정복이 가능하구나. 지존자의 오른손이 우리를 더 높이 끌어올리실 때 우리의 생각을 바꾸고 도전한다면 그 도전을 통해서 지존자로부터 오는 은혜 가운데 리더십의 도약이 생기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우리의 리더십의 도약이 생긴다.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영향을 받는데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바꿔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가능하구나. 하면 되는구나. 저렇게 할 수 있구나. 하나님은 우리를 몸을 가진 영적 존재로 만드셨다라는 것이죠. 일상적으로 나의 상태를 결정짓는 대부분의 문제는 내 몸이나 혼에 관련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기관은 이 영이거든요. 우리 안에 있는 영, 스피릿.
이 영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습니다. 이 생명은 이기는 생명이고 극복하는 생명입니다. 이 생명이 왕노릇한다고 바울은 얘기합니다. 이 영혼육의 질서, 통치 질서가 바르게 잡힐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하는 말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이것 따라 어떤 말을 하고 그 말로 말미암아 내가 어떻게 행동하느냐. 많은 경우 말이 우리를 묶습니다. 말이 우리를 제한해 버립니다. 이거에 따라서 영의 사람이냐, 혼적인 사람이냐, 육적인 삶을 사는 사람이냐, 이것이 결정됩니다. 우리가 영의 인도를 받아서 바로 영이고 생명이신 이 말씀을 선포하고 말씀대로 생각하기를 훈련하는 경건 생활이 필요합니다. 미래 때문에 두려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래에 도전하는 자가 돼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다른 사람들의 생각이 바뀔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을 결정하고 이 믿음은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준다라는 것이죠. 제가 분명하게 몇 가지 말씀드리기 원하는 건 오칠칠칠 년은 두려워했던 일들에 대해 담대하게 행하는 도전의 해가 될 것입니다. 전에는 시간이 없어서 환경이 안 돼요. 저 아시잖아요. 저 그렇게 살지 않았거든요. 제가 그 재능이 없는데요. 리더십이 약한데요. 제가 말하면 사람들이 잘 안 들어요. 이런 이유들 때문에 제한했던 것들에 대해서 갑자기 여러분이 이 시즌을 통과하면서 여러분이 바르게 가고 있다면 할 수도 있겠다. 거기서 할 수 있을 것 같아. 해보자라는 어떤 욕구와 열정이 불씨와 같이 나타나는 것을 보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것이 이 계절에 오칠칠칠 년에 하나님이 베푸신, 뉴시즌에 베푸시는 지존자의 은혜라는 것을 인지하고 선택하고 작은 것부터 행동에 들어가 보세요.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베드로처럼 폭풍우 위를 오라 하세요. 주님이 오라 하시면 그 음성을 믿고 예수님께 집중하고 가보라는 것입니다. 아멘. 혹 중간에 빠져도 주님이 다시 건져주시고 우리에게 격려하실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 가운데 성령의 바람이 불어와 불씨가 타오르기 시작하고 성령의 기름이 부어져서 더 타오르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불씨가 꺼지지 않도록 잘 보호하셔야만 합니다. 원수 마귀는 이러한 때에 반대되는 일로 지존자가 베푸시는 더욱 큰 은혜에 마음 열지 못하도록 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의 상처와 그러한 쓴말, 부정적인 말을 하지도 말고 그런 과거에 속한 쓴말, 부정적인 말 하는 사람과 말 섞지 마십시오.
이 시즌엔 이것이 치명적입니다. 미래를 향한 불확실성을 자꾸 말하는 사람들, 그 생각 안에는 오랜 세월 쌓인 불신앙의 의식 구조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을 어떤 직위 그리고 위치 이걸로 분별하시면 안 돼요. 말로 분별하셔야 됩니다. 이걸 분별해야지만 이 불씨가 꺼지지 않습니다. 그런 말들이 불씨를 꺼트린다고요. 부정적인 관점들, 미래를 향한 두려움, 자기 기만, 자기가 스스로 속은 거예요. 자기 기만에서 오는 말들을 분별하고 반응하지 않아야 이 은혜 가운데 우리가 들어가 이 은혜의 효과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 매여 있거나 미래를 두려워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앞에 충성된 현재의 사람, 미래를 그렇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는, 미래를 향한 긍정적 마인드를 가진 소망의 사람, 이러한 믿음의 현재의 믿음의 사람, 소망의 사람과 동역하기를 전략적으로 선택하셔야 된다고요. 여러분이 이 부분에 유의하지 않는다면 가는 길에 원수 마귀가 심어놓은 복병에게 노출되어 주의 길로 행하는 데 있어 쓸데없는 영적 전쟁 가운데 에너지를 쏟고요, 소진하거나 뒤로 물러가거나 길을 잃어버릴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시편 칠십칠 편 오 절을 제가 좀 읽어드립니다. 내가 옛날 곧 이전 해를 생각하였사오며 밤에 한 나의 노래를 기억하여 마음에 묵상하며 심령이 궁구하기를. 이 시편 기자가요, 주야로 하나님 찾았고요, 심지어 밤에 밤새면서 노래했던 사람입니다. 예배자고 중보자란 말이에요. 그런데 사회를 보고 자기 인생을 보고 그리고 자기 민족을 보니까 이런 말을 합니다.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푸지 아니하실까? 그 인자하심이 길을, 길이 다하였는가? 그 허락을 영구히 폐하셨는가? 하나님이 은혜 베푸심을 잊었는가? 노하심으로 그 긍휼을 막으셨는가 하였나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분명한 거 말씀드릴게요. 이런 생각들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아무리 신뢰할 만한 사람이라도 사람에게 먼저 말하면 안 돼요. 하나님에게 먼저 말해야 됩니다. 이 시편 기자는 그거를 알았던 거예요. 많은 경우 하나님께 먼저 말하면 사람한테 잘 안 말해요. 이 사람 저 사람한테 그런 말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에게 말하지 않은 사람이구나, 이걸 알면 됩니다. 분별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말을 분별하시면 돼요.
근데 이 다음 구절이 놀랍습니다. 십 절에 가면요, 이거 은혜가 또 저기 된 거야? 진노해가지고 자비가 사라진 거야? 막 이러면서 말하는데요. 이어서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연약함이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제가 연약해서 그래요. 제가 성령 충만할 땐 모르는데 이렇게 연약하네요. 이것이 인간의 부족함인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시간에 내 의가 드러나니 감사합니다. 이런 내용이겠죠. 하나님 앞에 나의 연약함이라. 그래요, 주님. 그리고 나서 뒤에 바뀝니다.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 곧 여호와의 옛적 기사를 기억하여 그 행하신 일을 진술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묵상하며 주의 행사를 깊이 생각하리이다. 지나온 과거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였던 것을 인정함으로 여러분이 new season에 지존자의 오른손의 해를 경험하셔야 됩니다. 그 오른손이 이 new season에 더 강하게 우리를 끌어올릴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미 부부관계, 부모와 자녀관계, 뭐 교우관계 오랫동안 함께 하셨던 분, 옆 사람 한번 보세요. 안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하나 확실한 거 말씀드릴까요? 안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끈끈한 사이면 사이일수록 많은 갈등이 있었을 것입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의 갈등. 얼마나 고마워요. 여러분, 옆 사람 고맙게 생각해야만 합니다. 당신 때문에 내가 빚어졌다 이거죠. 근데 그렇게 빚어지면서 우리가 지금의 아는 관계지만 처음 만났을 때처럼 신선하고 서로를 향해 신뢰하는 관계가 회복이 돼야 된다고요. 그런 태도가 회복이 돼야 됩니다. 단 그동안 이렇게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빚어져 성숙해진 그러한 상태로 신선한 그러한 기대를 가지고 우리가 서로를 대할 수 있어야 돼요. 지금 시즌은. 이거 굉장히 so prophetic. 제가 지금 예언적 감동으로 말하는 거예요. 그냥 말하는 거 아니에요. 어, 너는 뭐 캐터린 쿨만이 될 거야, 베닝이 될 거야, 이런 예언보다 더 중요한 거예요. <laughs> 적용하셔야 돼요. 저는 영적 원리들을 예언적으로 받고 그 시즌에 맞게 하나님의 때에 선포하는 그러한 예언의 은사가 있습니다. 또 하나, 내가 하고 있는 일, 그리고 예를 들면 교사는 교사, 찬양팀이면 찬양팀, 중보자는 중보자, 목회자에겐 사역, 또 여러분이 하고 있는 셀 사역, 세상에서 일, 학업, 모든 것에 있어서 내가 이걸 처음 시작했을 때처럼 그러한 초심이 회복돼야 돼요. 하나님의 일에 있어서 초심이 회복돼야 돼요. 그러나 어린아이 단계가 아니라 그동안 실수하고 훈련한 그러한 성숙함을 가지고, 그러나 초심, 여기서 하나님의 은혜로 주시는 새로운 충성이 공동체 가운데, 관계 가운데, 모든 관계 가운데 충성, 새로운 신뢰와 충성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성숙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이 과거를 돌아볼 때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가 행하신 걸 봐야 돼요. 제가요, 어, 이것을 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러분 이 메시지를 하나님이 그때그때 예언적으로 주신 거 있지만 이거를 하루 이틀 준비하셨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저는 올해 초부터 이것을 기-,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나팔절 때 주실 그 메시지를 주실 때마다 메모해 두고 그것을 놓고 기도하면서 이 한 편의 메시지가 나오는 거예요. 어제 한 일은 뭘까요? 잘 전달하려고 열심히 그림 찾아가지고 파워포인트 만드는 일이었어요. 그러면서 이번 주간에도 예전 영상들, 예전 자료들, 문서들 가지고 막 뒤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보면서 웃기도 하고 약간 그때 생각이 나서 어떤 사건 때문에 안타까움이 있기도 하고, 어쨌든 그런 걸 다 보고 예전 영상도 보고 그러면서 과거를 돌아보는 거예요. 한 가지 확실한 건 모든 것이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대해 후회하지 마십시오. 후회하는 말에 여러분 귀 기울이지도 마십시오. 여러분이 이것에 귀 기울이면 지금의 시즌에 영적 공격이 그대로 들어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관계 가운데, 그 관계 가운데 충성, 신선함, 신뢰를, 이 신뢰를 주는 그 은혜를 차단하는 영적 공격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교회 역사 가운데도 이 교회 가운데 역사했던 어떤 과거에 있었던 어려웠던 일들, 부정적인 사건들 더 이상은 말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말하고 있다는 게 아니라 더 이상은 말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이 가장 어려웠던 시간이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였다라는 것을 알고 그때 건지셨어, 그 손으로 치유하셨어, 그 손으로 여기까지 이끄셨어라고 긍정적으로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아멘. 자꾸 원수에게 힘을 실어주지 말라고요. 원수는 속입니다. 자꾸 그 일을 말하면 다 끝난 영적 전쟁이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원수에게 힘을 실어주는, 먹이를 주는 말, 생각 나눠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지금 현재 지존자의 오른손이 우리를 붙들고 계신 것을 믿으시면 아멘.